사 번 사 번 사 번 전경원 사 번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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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경원 된다. 대통령이다. 깨끗하고 믿음직한 젊은 일꾼.
어머, 근데 우리가 뭐해서 사진 찍은 거예요? 안녕하세요.
대통령이 어떻게 그 어떤 분인지 알아?
네, 네, 알아요. 어, 국민들을 지켜주는 일을 해요.
뭐 후보님이 어떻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?
저는 착한 대통령.
지금 사람들 마음에 이렇게 보수라고 하면은 과연 서민들을 대변해 줄까 하는 의심이 있지만 그래도 유승민 후보는 좀 뭔가 합리적인 보수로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좀 뭔가 기여하실 것 같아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
저는요, 엄마 말을 따를 거예요.
뭐,
그 아버님은
시국이 시끄러운데 좋은 후보가 나와서 좋은 대통령이 뽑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는요, 이 사람들 보겠습니다.
화이팅!
네. 주세요, 찍고.
활발한 정치 해주세요.
예.
아들 둘이나 있는데 예, 취업 잘 됐으면 좋겠고요.
아,
앞으로 의원님이 좀 잘해가지고.
예,
가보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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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 가십시오.
예. 예.
예.